사월달, 칠월달, 팔월달 요렇게 고를 때는 이렇게 좀 천신이랄까 뭐 요런 살들을 좀 타고 나셔갖고 사월, 팔월 달에는 재물이 흩어지는 수가 있고요. 칠월 달에는 뭐 사고수, 망신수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상반기 다 지나가고 하반기 운세는요, 하늘과 땅이 거꾸로 된 그런 형국이에요 올해. 그러니까 뱀띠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해. 뱀띠분들은 이제 태어나실 때 사월달, 칠월달, 팔월달 요렇게 고를 때는 이렇게 좀 천신이랄까 뭐 요런 살들을 좀 타고 나셔갖고 사월, 팔월 달에는 재물이 흩어지는 수가 있고요. 칠월 달에는 뭐 사고수, 망신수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이십삼 세 신사생 어, 하반기 어, 유월, 칠월 달 좀 혹시라도 생각지도 않게 돈 때문에 이사 갈 마음이 생길 수가 있어요. 이사 뭐, 뭐 그렇다고 해서 뭐 변동수는 아닌데 갑자기 이사 갈 마음 그런 것들이 발동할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갈 경우에는 꼭 계획을 충분히 이렇게 검토하시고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십삼 세에서 이십사 세 때 남녀가 사랑운이 돌았네요. 일찍 이제 신사생들 보면 간혹 일찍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런 거는 뭐, 어, 이상하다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. 결혼운이 들어오면 젊었을 때도 갈 수 있습니다, 이분들은. 그리고 모든 일에 자신감과 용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네, 삼십오 세 기사생. 그래도 뭐 아까 이제 이십삼 세보다 삼십오 세 분들은요, 생각하는 도량이 넓으면서 이 뭐랄까 이거 화술, 구변술 이런 것들이 좋아갖고 남들과 모임에서도 즐겁게 해주는 수단이 <laughs> 있어서 인기가 많네요. 아, 이분들은 후반에 어, 뭐 뱀띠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이분은 삼십오 세 이분들은 후반에는 좋은 운기가 보이니까 정도의 상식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에서는 도전하십시오. 자기의 기량을 펼칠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입니다. 독단적인 행동을 피하시고 서로서로 서로서로 윈윈하시고 서로서로 협력하시고 나가신다면은 사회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. 혹여 형제 간에나 친구 간에 지인들과 안 좋았던 감정이 있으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팔월 달에는 꼭 풀어지는, 어, 운이니까 꼭 푸시기 바랍니다. 음력 팔월 달에는. 정사생 계묘년 하반기 운세는요, 성주운이 들어왔네요. 생각지도 않, 않, 않게 뭐 부모님께 경제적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세입니다. 아, 자기가 노력한 만치 큰 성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. 부지런하시고 말하자면 지금 탄, 어, 직장 생활을 하신다든지 예를 들어서 어, 자기 뭐 사업을 하신다 이런 사람들도 어, 후반, 하반기에도 운기가 좋습니다. 그리고 관직과 직장인들은 한 단계 올해 하반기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기회가 들어왔습니다. 근데 조심해야 할, 할 달이 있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 칠월달, 팔월달 이럴 때 망신수, 관재, 구설, 시비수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창업이나 신축은 하지 마세요. 아무리 성준이 들어오고 막 그렇다 하더라도 이 경제도 감안하셔야 됩니다. 대출을 낸다든지 이러면은 만약에 중간에 또 안 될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런 걸 감안하시고 창업이나 신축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오십구 세 을사생, 자존심도 강하고 그리고 또 정직하신 분들이 많아요. 그리고 시작은 잘하는데 이렇게 포기도 빠르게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결단력이 뛰어나신 게 장점이지만은 끝까지 인내심 있게 못 가시고 중도에 포기하시는 것이 좀 단점일 수 있습니다. 사업이나 이렇게 영업을 하실 때 올해는 크게 좋은 운이 아닙니다. 을사생들. 그리고 초반보다는 후반기에서 마음먹고 뜻먹은 계약 성사들이 어? 이루어지겠네요. 어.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구, 시월에 이동수가 있습니다. 현재 사업하시고 영업하시는 분들은 지금 하반기에 혹시라도 뭐 직원들과 일이라든지 뭐, 어, 자기 이제 손님으로 인해서 관청구슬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시월 달에는 손재수, 망신수가 따를 수 있으니까 지나친 언동과 행동을 삼가하시고요. 분수 밖의 일은 이렇게 뭐 접촉하지 마세요. 예, 간섭도 하지 마시고요. 어, 십이월 달, 내년 일월 달 사이에 문서 계약이 보이네요. 네. 아, 잘 성사하시면은 재물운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종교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하반기에는 길한 운세가 보이네요. 종교계에 종사하는 분입니다. 그리고 이거 을사생들 혹시라도 가족과 친구와 뭐 이렇게 등등 애인들과 예를 들어서 여름철에 물가 근처에 가지 마세요. 비 오는 날 조심하셔야 됩니다. 갑자기 비가 이렇게 쏟아져서 이렇게 갇힐 일 그런 형국이 좀 보이거든요. 예, 물가 조심하시고요. 건강은 심장, 혈압, 간장, 어, 이렇게 장계통으로 이거 신경계통으로 잘 건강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